그 약간 여기요?
지금 저희는 어디를 가고 있죠?
졸작.
네.
전시회.
시영디와 조형학과 졸작을 갑니다.
조형예술학과.
아, 맞다.
여기 엄마가 좋아할 수도.
일단 전시회를 가기 전에 드릴 선물을 사갈 겁니다. 누가 나 찍어주니까 좋다. 항상 혼자 여행하면서 혼자 찍었는데.
응.
또 나중에 과제할 때 이렇게 판넬을 만들어야 되는데 약간 이런 걸 보면서 좀 디자인 구성을 어떻게 할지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선배 작품을 찾아보는
응. 너무 만지지 마. 만지지 마.
이거는 내가 추측해보기로는 자기장풀인 것 같고 얘는 라벤더? 한번 찍어볼게. 전시를 다 보고 왔는데 앞에 이런 녹지 공간이 있어서 즉흥 답사 해보려고 합니다. 열린 송현이래요. 잠깐만, 너무 커. 와, 인형. 저 쟤는 그게 없어.
아, 다행이다. 가족끼리 그 저 앞에서 찍었잖아.
응.
이랑
응. 이쁘다.
혼자 다니는데?
이거 앙리마티스. 응? 어. 무너지는 거 아니야?
아까는 건대에서 아주 광란의 쇼핑을 하고, 그리고 지금은 어, 하균님 버스킹을 위해서 흑섬 한강공원에 왔습니다. 그래서 동생은 롯데리아 가서 튀김 사오고 오늘은 술 대신 초코엠. 이제 하균님 버스킹을 기다리고 있는데 시간이 돼도 아직 도착하지 않으신 것 같아가지고 막차 시간이 있어서 아마도 못 볼 것 같습니다. 제 동생한테 하균님 버스킹 진짜 들려주고 싶었는데 아쉽습니다.
I hear the lesson bells are ringing, Roman Catholic choirs are singing. Be my mirror, my sword and shield, missionaries in a foreign field. Say people come, say people go. This particular diamond was extra special. Though you might be gone and the world may not know, still I see you celestial. I'm cold, cold.